자, 저는 오늘 그 양주시 마장호수 옆에 있는 그 아주 기산 문화 관광 특화거리가 있습니다. 여기는 아주 그 성수기에는 봄, 여름, 가을에는 관광객이 엄청나게 오는 곳입니다. 이곳에 뫼골이라는 식당이 있는데 오늘 우리 뫼골 식당 사장님 모시고 다양한 메뉴에 대해서 듣도록 해보겠습니다.
여기 태어나서 그 농사도 지으면서 이 식당업을 시작한 지 한 35년 정도 돼가고 있습니다.
마장호수가 요 근처에 있죠?
이게 바로 집 옆에 붙어 있습니다. 그 둘레길이 이제 산책로가 이제 붙어 있죠.
아, 그렇군요.
그 마장호수 상류가 되는 지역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2층에는 관광객이 올 때 많이 오다 보니까 이 편의시설을 갖추기 위해서 무인 카페를 2층에서 열어서 관광 오셨다가 담소 나누시고 갈 수 있는 그런 휴식 공간도 마련해 놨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우리 식당에 오시면 저는 그 1년 내내 제 농사 지은 그 야채 농사 다 짓고 있습니다. 다 짓고 있어서 오시는 그 손님들한테 신선한 채소와 쌀 좋은 그 양주골 쌀. 이 뫼골은 이 지명이 원래 그 여기가 농지였었는데 그 지명이 뫼골이라는 그 지명이 있어서 그 상호도 뫼골 산장이라고 이렇게 식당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이 지역 이름이 뫼골이었군요.
예, 저 농지 지명이.
그렇군요. 가장 대표적인 메뉴라 그러면 어떤 것을 소개하시겠어요?
저희가 요새는 그 양주골 한우 등심, 그 다음에 이동갈비, 돼지갈비, 이런 걸 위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이게 뭐 토종닭, 오리, 뭐 그 다음에 오리, 능이 백숙이라든지 토종닭 백숙, 닭도리탕 등등 단체 손님들이 찾는 게 갈비 내지는 이제 토속 음식이 많이 있어요. 표고, 두부, 전골, 그다음에 한우, 생버섯, 불고기 이런 것이 주로 많이 나가고 있고.
그리고 이게 또 능이백숙이 굉장히 유명하다던데 능이백숙에 대해서 간단히 좀 소개해 주실래요?
네. 저희 능이백숙은 그 제 집사람이 그 능이 버섯을 아주 끓여서 진짜 그 능이에 대한 그 특별한 효력을 내므로써 손님들의 반응이 딴 집보다는 아주 월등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드셔보신 분들이 다 진하고 맛있다고 이렇게 많이 평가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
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식사 메뉴도 좀 있네 보니까 뭐
냉면도 있습니다. 고깃집이다 보니까. 그 다음에 도토리 묵밥도 시원해 나가고, 나머지 간단히 와서 식사를 할 수 있는 음식이 탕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요. 뭐 소머리 국밥이라든지 뭐 육개장, 내장탕 등등 곰탕도 있고요. 그래서 주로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. 이 방은 단체석인데요. 한 60명 가까이 들어가는 단체석 방입니다. 단체로 예약하시거나 뭐 할 때는 별채로 이용을 해서 일명 방갈로라고 하죠. 이 방이 6개가 있습니다. 6개. 이런 방이 연인끼리 오셨을 때 그 두 분, 네 분이 자기네들만의 공간을 갈 수 있도록 이런 방갈로 룸도 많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. 열심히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우리 고객님들한테 실망 끼치지 않고 더 찾아줄 수 있는 많이 이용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